の第13 試合を行います。
자, 다이너마이트 2008 이어지는 경기는 기대가 너무나 많이 되는 경기입니다.
And now for the 13th and Dream Rule match.
최홍만 선수와 미르코 크로캅 선수의 경기입니다.
青コーナーより シェ・ ホンマ選手の入場です。
자, 먼저 대한민국의 최홍만 선수가 입장합니다.
In the blue corner, from Korea, Choi Hong Man.
자, 1년 만에 다시 종합 경기 룰을 마주하게 된 최홍만 선수가 등장을 합니다.
네.
Open finger glove를 착용하고 등장하고 있는 최홍만 선수의 모습인데요.
자, 윤동식 선수와 함께 준비를 한 최홍만 선수인데 작년에 그 에밀리아넨코 효도르전도 그랬습니다만 역시 준비 기간이 길지가 않았죠. 그게 좀 걱정이 되고 역시 체력적인 부분, 입식 격투기와 종합 격투기는 또 체력 쓰는 게 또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도 일단은 상당히 걱정되는 부분인데요.
네. 게다가 최근에 승리라고 한다면은 작년 마이티모 선수에게 서울 파이널 16에서 거뒀던 승리가 마지막 승리가 되겠고요.
네.
그 이후로 지금까지 종합과 입식으로 가면서 총 4연패, 내리 4연패를 기록하고 있는 연패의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일단 그 전적 자체도 자체입니다만 일단 너무 강적들과 연속으로 상대했기 때문에 뭐 패배 자체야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최근에 바다리전이라든지 레이세프전에서 보여줬던 경기력 자체에 대한 비판은 분명히 일리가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경기가 승패도 승패입니다만 경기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青コ ーナーより赤コーナーよりミルコ・クロコップ選手の入場で す。
네. 자, 오브레임 선수와의 무효 경기 이후에 출전을 하게 됐습니다. 크로캅 선수가 등장합니다.
최근에 너무나 크게 성장해버린 오브레임 선수와의 경기, 마침표는 다음으로 미룬 상태가 되겠고요. 최홍만 선수와 먼저 다이너마이트에서 맞서게 된 크로캅 선수의 등장입니다.
크로캅 선수, 국내에도 수많은 팬들이 있습니다만 역시 국내에 수많은 팬들이 있는 최홍만 선수, 우리나라의 대표 파이터와 오늘 대결을 펼치게 됐는데요. 최근에 좀 하향세인 것은 부정할 수가 없고 전성기 때에 비해서 스피드가 떨어졌기 때문에 알리스타전에서 고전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레이세포전 때도 비슷한 말씀을 드렸는데 레이세포나 크로캅이나 전성기 때보다 스피드가 떨어지긴 했는데 그렇다고 최홍만 선수가 빠른 타입의 선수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점들이 다른 선수와 싸울 때는 영향이 큰데 최홍만 선수에게는 또 안 그렇거든요.
これよ り13 試合を行います。
네.
青コーナー218センチ148.5キロ、シューホンマン。
자, 먼저 첫 코너에 대한민국 최홍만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2m 18cm에 148.5kg.
赤コーナー188 センチ102.6 キロ、
체중이 예전보다는 한 20kg 정도가 감량이 되어 있습니다.
네.
ミルコ・クローカ
자, 홍코너에는 여기에 맞서는 미르코 크로캅 선수의 소개가 이어집니다.
ー。
자, 크로캅 선수가 현재 무릎에 부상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끝난 다음에 수술을 한다는 얘기가 최근에 보도가 됐거든요.
네.
지금 보면 무릎에 보호대 그리고 신발 착용, 역시 좀 부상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인사를 하고 경기에 준비를 하고 있는 최홍만 선수인데요. 188cm의 적지 않은, 작지 않은 키임에도 불구하고 역시 신장차가 꽤 많이 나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크로캅 선수를 최홍만 선수는 체력이 바탕이 돼야 되겠습니다만 압박을 해줘야 됩니다.
네, 자, 1라운드 경기 시작되어 있습니다. 자, 로우 킥 치고 빠져나가는 크로캅.
네.
클린치 시도는 지난해 예렌노카 효도르 선수의 경기를 참고로 했다면 먼저 시도하지 않는 쪽이 낫겠고요.
네.
자, 밴딩이 풀러져 있나요?
자, 이 크로캅 선수를 타격으로 압박했던 에밀리아넨코 효도르, 그리고 클린치로 압박을 했던 조시 바넷이라든지 여타 그라운드에서 압박을 했던 가브리엘 곤자가, 크로캅은 거리를 마음대로 아웃파이팅을 펼치게 둬서는 백 스텝을 밟아서는 안 됩니다. 계속 압박을 해줘야 됩니다.
네.
최홍만 선수가 잘 붙고 있는데요.
최홍만 선수의 스탠스 자체는 일단 오른손잡이인데 하이킥 올라갔습니다.
네.
자, 안면부까지 높게 올라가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른팔 가드에 막히는 모습.
그렇죠. 왼손잡이인 크로캅 선수의 오른쪽으로 돌면서 최홍만 선수가 정석적인 왼손잡이 상대 그 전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왼손 스윙 안면까지.
네.
홍만 선수의 왼손 카운터도 상당히 민첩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또 상대 선수죠. 최홍만 선수의 밴딩이 풀어져 있는 것에 대한 어필을 했습니다.
네.
아예 풀어버리고 하는군요. 자, 로우 킥 다가서는 최홍만 사이드로 빠져나갑니다.
자, 압박합니다. 윤동식 선수가 지금 손을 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냥 다가가는 것하고 손을 휘두르면서 압박하는 것은 그 압박이 다르거든요, 완전히.
네. 자, 초반에 로우 킥에서 하이 한번 쳐줬고 이번에는 미들 킥이 들어왔는데요. 자, 미들 킥 다리 잡고 왼손.
네. 그렇죠, 좋았습니다.
자, 지금 따라 들어가죠. 잠시 균형을 잃었던 크로캅 선수입니다.
네.
자, 돌면서 기회를 다시 한번 엿보고 있는 크로캅.
자, 타격과 함께 클린치로 이어지는 그런 식의 압박이 좀 아쉬운데요. 개인적으로는 그게 역시 최홍만 선수에겐 가장 맞다고 봤거든요.
먼저 다가오는 일은 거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크로캅 선수가요.
네.
자, low kick, inside low kick 차고 빠져나갑니다.
자, 공격이 나올 때 최홍만 선수가 라이트를 날리면서 들어가서 클린치로 좀 가두는 크로캅 선수가 계속 돌고 있는데요. 라이트를 날려서 길목을 딱 한 번씩 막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크로캅이 마음대로 저렇게 돌게 버려두면 안 됩니다.
일단 스피드 차이를 인정을 한 다음에는 좀 지향 사격 쪽으로 도는 방향 쪽에 먼저 펀치를 내는 것도 괜찮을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길목을 좀 막아주는, 정타가 아니더라도 날려주는 것과 안 날려주는 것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네.
그렇죠. 최홍만 선수가 들어갑니다. 가장 이상적인 것은 저게 클린치와 결합이 돼서 클린치에서 최홍만 선수의 중심을 이용해서 자꾸 크로캅을 넘어뜨리려고 하다가 뭐 더티 복싱도 할 수 있으면 좋고요.
자, 왼손 다시 한번 왼손 시도합니다만 빠져나가는 크로캅.
네.
자, 전진 스텝 따라잡습니다. 최홍만.
조심해야 됩니다. 밸런스가 무너진 다음에 크로캅이 지금은 그냥 나갔습니다만 다음번에 돌아나가서 펀치로 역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에밀리아넨코 알렉산더도 거기에 KO 당했죠.
자, 코너 쪽으로 서서히 몰고 들어가는 최홍만 선수.
아, 잡았습니다.
자, 클린치!
좋습니다. 저기서 무릎 공격.
자, 겨드랑이 파고 들어갑니다. 최홍만.
네, 중심 싸움과 함께 무릎 공격을 활발히 해줘야 되는 최홍만 선수인데요.
네, 일단 잡기에서는 크로캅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 쪽으로 안쪽으로 파고 들어와 있는 상황인데요.
네.
자, knee kick.
자, 윤동식 선수가 겨드랑이를 파라는 주문을 해주고 있고요.
크로캅. 일단 달아나지 못하게끔 홀딩하는 게 우선이 되겠습니다.
네, 겨드랑이 파기 싸움 중간에 타격을 계속 날려줘야 됩니다. 클린치에서 압박을 해줘야 되겠죠?
아, 눈이 찔렸다는 어필이었나요?
네.
크로캅 선수. 자, 다시 브레이크 상황에서 경기 스탠딩에서 이어갑니다.
가장 기본적인 MMA에서 기본적인 원투 치고 딱 붙는다든지 붙어서 압박하고 무릎 공격, 그 다음에 takedown 시도, 안 되면 또 dirty 복싱, 뭐 그런 식의 압박이 좀 아쉬운데요, 최홍만 선수요. 일단 크로캅이 스텝이 좋기 때문에 급하게 들어가다는 역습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만.
5分経過、5分経過。 Five minutes continue.
자, 1라운드 절반이 지나가 버렸는데요.
네.
로우 킥, 라이트 더블 내면서 왼손. 아, 잡히지 않는 크로캅 선수입니다.
네. 자.
백사이드 왼쪽으로 돌다가 이제는 오른쪽으로도 탈출을 하고 있는 크로캅.
네.
タイムストップです。
자, 노구치 referee가 타임 선언을 했는데요.
ただいま両選手にイエロー カードが出 ました。
자, 양 선수 모두에게 옐로우 카드를 주게 됩니다.
これは両選手ともに剛速を利用する動き、積極的な動きが見られなかったためです。
네. 좀 더 공격적인 모습을 주문을 했는데요.
再開します。
자, 라이트 내면서 따라붙는 최홍만.
네. 아, 돌아 나가는군요.
크로캅 선수도 공격 빈도수가 많이 줄어든 것으로 느껴집니다.
네.
자, 짧은 잽으로 짧은 스텝 knee kick.
아, 붙어줬어야죠. 최홍만 선수요. 좀 더 강하게 압박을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로우 킥 치고서 또 돕니다. 로우 블로우 어필하는 최홍만.
네.
タイムストップです。
지난번에 오브레임전 때의 본인의 입장을 생각을 해야 되겠죠.
ただい まリングの選手の
네,
크로캅 선수.
休憩のためインターバルを取っております。
그렇습니다.
심하네요.
네.
게다가 슈즈를 착용한 상태에서의 로우 블로우가 나왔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만 좀 더 한 단계 더 높은 강도의 압박이 있어야 됩니다.
再開します。
자, 경기는 바로 재개됩니다. 로우 킥, 아, 인사이드 맞고 그대로 주지 않습니다. 아, 여기서 referee stop이 나와버리는데요. 자, 종합 경기이고 그라운드로 들어가서 마무리를 짓는 그런 장면은 전혀 나오지 않았는데요.
글쎄요.
로우 킥에 의한 통증은 호소하고 있었습니다만 넘어지자마자 바로 그대로 노구치 referee는 경기를 중단시켜버립니다.
자, 로우 킥 데미지가 역시 많이 맞긴 했습니다만 최홍만 선수가 과거에 그 레미 보니아스키전이라든지 로우 킥 데미지를 견디는 데 있어서 뭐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잘 견디는 모습을요.
네. 자, 앞서 하이킥이 블로킹에 막히는 모습이고요.
네. 아, 역시 허용을 좀 했었습니다만 글쎄요. 아, 아쉽군요, 최홍만 선수.
자, inside low kick 한 방으로 경기를 가져가는 미르코 크로캅 선수의 승리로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쉽게도 최홍만 선수의 패배로 최홍만 대 크로캅의 꿈의 매치업의 결과는 확정이 됩니다. 자, 크로캅 선수의 승리 장면 함께 만나봤습니다. 잠시 이제 승리의 포즈를 취하고 있는 크로캅 선수인데요. 자, 앞으로 어떤 행보를 걷게 될지 크로캅 선수의 앞으로의 경기 일정도 기대가 됩니다.